안녕하십니까. 좋은강안병원 갑상선 내분비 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동일입니다. 갑상선 수술은 비교적 안전한 수술로 요즘 많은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등 여러 질환이 있다 하더라도 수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고령 환자들도 많으신데 오, 육 년 전만 하더라도 팔십 대만 되어도 수술을 잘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최근에는 팔십 대라 하더라도 여명이 십 년 이상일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성대로 가는 신경인 되돌이 후두신경은 갑상선과 기도 사이로 지나가는데 대부분 갑상선과 딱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갑상선을 수술하는 의사들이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신경을 쓰더라도 약 오 퍼센트 정도에서는 일시적으로 신경마비가 와서 목이 쉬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이 됩니다. 그래도 약 일 퍼센트 정도에서는 영구적으로 성대마비가 올 수 있는데 이때는 성대에 시술을 해서 쉰 목소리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 부갑상선은 칼슘을 흡수하는 데 도움을 주는 부갑상선 호르몬을 만들게 됩니다. 수술 후 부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생기게 되면 체내로 칼슘 흡수가 잘 되지 않게 되어 손발이 저리거나 얼굴이 떨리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대로 가는 되돌이 후두신경 다음으로 수술을 하면서 많이 신경을 쓰는 부분입니다. 대부분은 수술 후에 일시적으로 왔다가 사라지게 되는데 보통 칼슘과 비타민 D를 섭취해서 증상을 좋게 할 수 있습니다. 수술 상처의 경우 대부분의 환자에서 피부용 본드를 사용해서 퇴원 직후에도 깨끗하게 씻을 수 있습니다. 배액관을 제거한 구멍도 퇴원 후 일주일 정도면 막히기 때문에 퇴원 후 일주일 정도 안정을 취하시면 직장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수술 후 피로감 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한 달 정도는 지나야지 수술 전과 비슷한 상태로 지내실 수 있을 겁니다. 갑상선암 수술이 다른 암 수술에 비해서는 빠르게 회복할 수 있지만 고령인 경우에는 회복의 속도가 느릴 수 있습니다. 모든 환자분들께 퇴원한 뒤에 요양병원을 권유드리고 있지는 않지만 바로 집에 가시지 않아도 되는 분들이나 유달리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는 요양병원 입원을 권유드리기도 합니다. 꼭 고령이 아니더라도 개개인마다 회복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환자분의 상황에 맞춰 요양병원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갑상선암 로봇 수술을 망설이게 되는 많은 이유가 있지만 그중 가장 큰 이유가 비용이 비싼 것입니다. 갑상선암의 예후가 좋으므로 수술 후 삶의 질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암을 치료한 측면에서 목의 흉터는 별거가 아닐 수 있지만 삶의 질 측면에서는 목의 흉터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아무래도 더 오랜 기간 동안 목의 흉터를 가져야 하는 젊은 환자들에게는 목의 흉터 유무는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여성 환자들에게도 목의 흉터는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 젊은 분들과 여성에게는 로봇 수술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측경부 림프절 전이가 있는 경우에는 목 수술로 수술을 하면 매우 긴 흉터와 그로 인한 유착이 잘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 로봇 수술을 하면 겨드랑이에 흉터가 남게 되므로 이러한 환자에서도 우선적으로 로봇 수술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나 구강을 통한 로봇 수술의 경우 우선 목에 흉터가 없는 큰 장점이 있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목에 직접적인 상처가 없으므로 목에 유착이 훨씬 적게 생깁니다. 또한 로봇을 이용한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시야가 직접 눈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확대되어 세밀하게 보여서 여러 신경이나 혈관 등을 보존하기 더 쉽고 부갑상선을 확인하는 데 더 용이합니다. 또한 갑상선암은 갑상선 주위 림프절 전이가 많은데 이런 림프절을 제거하는 점에서도 로봇이 더 깊은 곳까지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으로 인해 더욱더 세밀하고도 안전하면서 확실한 수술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로봇 수술이라 하면 로봇이 다 해주니 의사는 더 편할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수술용 로봇을 이용해서 제가 직접 수술을 하는 것으로 솔직히 그냥 목을 절개하는 수술에 비해서 수술 시간도 더 걸리고 여러 단계를 거치다 보니 저는 더 힘이 듭니다. 수술 시야가 더 확대되어 자세히 보이게 되니 맨눈으로 보이지 않던 전이가 의심되는 부분이나 신경도 더 크게 보여서 더 조심스럽게 수술을 하다 보니 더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로봇 수술을 받고 퇴원 후 외래에서 잘 나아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힘들었던 생각들이 싹 사라지게 됩니다. 경구 로봇 수술을 받은 환자분들께서도 만족도가 높아서 아무래도 주변에 비슷한 환자가 생기면 아름아름 소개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습니다. 항상 환자의 입장에서 내가 만약 이런 경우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수술을 하고자 합니다. 수술 중에 힘이 더 들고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좀 더 안전하고 완벽하게 암을 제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갑상선은 우리 몸의 체온과 대사 같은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 장기입니다. 이러한 갑상선 호르몬이 없으면 우리 몸의 균형이 깨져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갑상선 전부를 제거하면 갑상선 호르몬을 평생 섭취해야 합니다. 다행히 갑상선 호르몬제는 하루 한 번만 주로 아침 식전에 드시면 되고 적절한 양을 먹으면 부작용이 없습니다. 특히 임신을 하게 되면 갑상선 호르몬제 양을 더 늘려야 할 정도로 태아에게도 더 필요한 안전한 약입니다. 다만 약의 용량이 몸의 요구량과 잘 맞지 않으면 갑상선 기능 저하 또는 기능 항진증이 올 수 있고, 혈액 검사 결과는 정상이다 하더라도 피로감 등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이때는 약을 조절해 줘야 합니다. 예전에는 갑상선 호르몬제의 종류가 세네 가지밖에 없어서 미세한 약 용량 조절이 어려웠지만 최근에는 다양한 용량이 있어서 환자분들의 증상에 맞춰 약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암의 진단이 된다면 무섭고 겁이 날 것입니다. 아무리 갑상선암이 생존율이 좋고 착한 암이라고 해도 불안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가지는 여러 공포 중에 가장 무서운 것이 죽음에 대한 공포인데, 암에 걸린다면 이러한 죽음을 직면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갑상선암 중에도 예후가 나쁜 형태가 있지만 대부분의 환자들은 예후가 좋고 적절한 치료를 잘 받는다면 충분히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검사 결과 갑상선암으로 진단이 되면 충격에 빠지고 때로는 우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때 환자분께 만약 그 환자분이 사십 대이시면 수술만 잘 받으신다면 갑상선암만 따졌을 때는 앞으로 오십 년 뒤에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해드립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환자분들께서는 웃으면서 집으로 가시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사십 년 정도라고 이야기했는데 앞으로는 육십 년 정도라고 이야기 드릴까 하고 있습니다.